할 수 없는 참사가 아니었다고 강경 모드로 돌아섰습니다.
오늘은
시민들의 에스오에스를 모른 채 한 것도 모자라 사찰에까지 나섰다며 경찰청이
응? 자, 음, 음, 음.
오늘은 십일월 삼일
목요일, 목요일,
오요일 토요일 음력
목요일, 응,
시월 십이일.
예. 이길원 티비에
어, 안 가?
<laughs> 오늘 가요.
어?
간다고.
간다고?
어, 요양보, 요양원에서 와. 주간보호센터 가신다고. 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. 오늘은 요양보호사 상담소 밴드에 올라온 상담글 지더블유님의 질문인데요. 이번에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흉부질환 의심소견 비결핵성 질환이라는 병명이 나왔습니다. 만약에 이 질환이 있다면 요양보호사로서 일을 못할 수도 있는지 궁금해서 글을, 글을 올립니다. 그런 질병이 있다고 해서 뭐 내가 바로 사직할 필요는 없고요. 어차피 입사한 거니까 사용자의 뜻에 따라서 권고사직은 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실업급여를 받습니다. 님은 사표를 쓰면 안 됩니다. 권고사직서에는 날인할 수 있어요. 그걸 날인하면서 휴대폰 사진으로 찍고 그걸 실업급여 신청할 때 제출하시면 됩니다. 그런데 그 사용자가 말이에요. 권고사직은 안 되고 사직서 쓰라고 하면 님께서 사직서는 못 쓰고 권고사직서에는 쓰겠다. 아니면 해고장을 주세요. 이렇게 답을 하라고 했어요. 그런데 지더블유님이 또 질문했어요. 해고장이나 권고사직서를 못 써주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나요? 노동청에 신고하면 되나요? 네, 아니죠. 아직은 노동청에 신고한 단계는 아니고요. 그냥, 그냥 일하시면 돼요. 네. 저쪽에서 해고장도 못 써주고 권고사직도 아니다. 사직서를 내라. 그러면 사용자가 할 수 있는 일을 사용자가 하는 거지. 근로자가 왜 사직서를 씁니까? 내가, 내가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닌데. 예? 무슨 뭐 질병이 의심된다고 해서 그게 해고 사유도 안 될 뿐더러 사직의 사유는 아니죠. 사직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고, 권고사직은 사용자가 해고는 못하고 권고해서 근로자가 동의할 때 그때 권고사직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근로자는 동의하지 마세요. 응? 그래도 나가라. 우리 회사에서 일을 못한다. 그럼 해고장을 주세요. 왜요? 해고장을 줘야 사직이 됩니다. 응? 해고장을 대야, 해고장을 줘야 그 해고가 효력이 있어요. 그런데 해고장은 안 주면서 내일부터 나오지 마. 그러면 녹음이라도 시켜놓으세요. 그 말 듣는 게 해고장 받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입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입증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저 사람이 나를 나오지 말라고 했다. 녹음해 놓으면 돼요. 그러면 그게 해고장이나 마찬가지예요. 물론 문서로 주어야 되기 때문에 근로자가 나는 해고장 문서로 안 받았으니 출근하겠다. 그러면 됩니다. 그러면 사용자가 너 나가. 못 나가. 왜 나가? 해고장 줘. 그럼 나갈게. 근데 해고장을 줬는데도 출근하면 안 됩니다. 해고장은 그 자체로 효력이 있기 때문에 그 해고가 무효냐 아니냐는 따져보아야 되는 거고요. 음, 해고장을 받은 다음에는 출근 못합니다. 출근하면 그 주거 침입이 됩니다. 가택 침입이 됩니다. 그러니까 조심하시고, 어, 지더블유님은 음, 권고사직서나 또는 해고장을 받고 그만두는 거지, 해고장도 안 주고 어, 사임서 제출해라. 권고사직도 아니다. 아니 어떻게 권고사직이 아닙니까? 자기가 그만두라는 건데. 그러면서도 권고사직서에 날인하는 건 거부한다면 그럼 그냥 다니세요. 그냥 다니세요. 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.